안녕하세요. 스트레스 장애 PTSD 간호과정을 발표하겠습니다. 간호사정입니다. 대상자 정보, 정땡땡 남성 39세, 진단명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외상사건, 6개월 전 대형 화재 현장에서 인명구조 실패 경험, 주관적 자료. 그날 그 아이를 구하지 못한 게 아직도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요. 사이렌 소리만 들으면 가슴이 벌렁거려요. 객관적 자료. 1. 외상 기억의 플래시백. 2. 외부 소리에 과장된 놀람 반응 및 경계심 관찰됨. 3. 사이렌 소리 노출 시 주관적 불안 점수 NRS 8점, 심한 불안. 4. 불안 심각도 GAD 7 점수 18점, 심한 불안 수준.
간호진단. 앞서 나왔던 사정을 바탕으로 간호진단하였습니다. 외상 경험과 관련된 불안이 간호진단입니다.
간호계획, 단기 목표. 대상자는 3일 이내에 불안을 느낄 때 스스로 이완요법, 심호흡, 착지법을 적용할 것이다. 장기 목표. 대상자는 퇴원 시까지 불안 심각도 GAD-7 점수가 10점 미만 경도 불안으로 측정될 것이다.
간호수행 1. 불안 수준 사정. 대상자의 불안 정도 NRS를 매 1회 사정하고 GAD-7 척도를 주 2회 사용하여 변화를 객관적으로 기록하였다.
이론적 근거, 측정 가능한 지표를 통해 중재 효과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맞춤형 중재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다.
2. 안정화 기법 훈련. 플래시백이나 과민 반응 시 복식 호흡법과 착지법을 시범 보이고 대상자가 직접 수행하도록 지도하였다.
안정화 기법은 교감신경계의 과활성을 낮추고 해리 상태에서 현재 현실에 머물도록 돕는다.
3. 심리사회적 지지. 비합리적 사고 모두 내 탓이야를 논리적으로 재해석하는 인지 재구조화를 시행하고 감정일지 작성을 격려했다.
왜곡된 사고를 교정함으로써 비합리적 죄책감과 불안을 줄이고 감정 표현은 고통의 강도를 감소시킨다.
4. 약물관리. 7 라이트를 확인하고 항우울제와 악몽치료제 등 처방 약물을 대상자에게 투약하였다. 2. 약물 작용 및 흔한 부작용을 설명하고 부작용 발생 여부를 관찰 및 기록하였다.
Seven Lights 확인은 안전한 약물 투여를 위한 간호사의 기본 책무이다. 약물 치료는 불안, 우울, 과각성 증상을 완화하여 심리치료를 받을 심리적 기반을 마련해 준다.
간호평가입니다. 단기 목표는 달성, 장기 목표는 부분 달성으로 평가하였습니다. 단기 목표, 3일차에 스스로 복식 호흡을 적용하여 불안이 가라앉는다고 표현했으며 이완요법 등 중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불안에 대한 자기 통제감이 향상되었기 때문에 달성으로 평가하였다.
장기 목표 GAD-7 점수가 입원 시 18점에서 11점으로 감소하여 불안이 현저히 줄었으나 목표치인 10점 미만에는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부분 달성으로 평가하였다.
마지막으로 자기성찰입니다. 간호사는 환자의 고통을 비판적으로 인정하고 안정화 기법을 단순히 지시하는 것이 아닌 환자의 어려움에 공감하며 현실적으로 교육하는 조력자의 역할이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